자, 이분은 이제 백상화 고이님. 예. 자, 이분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지국천왕 유저인데요. 레어, 상제, 경험치 3박자 사냥터를 찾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 사실 지국천왕 사냥터, 레어, 상제, 경험치 3박자 사냥터 같은 경우는 악승대길이죠. 예, 악승대길이고, 가인이죠. 예. 악사 가인입니다. 근데, 이마저도 지금 레어템이 시원치 않아요. 예, 레어템이 바투 신발이 뜨는데, 바투 신발이 얼마죠? 1억도 안 하죠? 예, 요즘에 한 1억도 안 하고, 뭐, 1억에서 1.15 정도, 1.5 정도? 1.5 정도도 좀 비싸게 친 건데, 이 정도 합니다. 근데 레어템은 적지만 상제와 경험치가 뭐 나쁘지 않다. 8천만 원이야? 하여튼 요 정도 돼요. 그래서 되게 시원치 않아. 그래서 지금 이분이 또 이제 사막기린도 사막기린을 잡고 싶다 라고 하셨어요. 사막기린 같은 경우는 뭐가 문제냐? 경험치 약간 준수해. 좋은 편도 아니야. 까놓고 경험치 준수하고, 레어템은 이제 13억, 12억짜리가 떠요. 예, 바투 장갑이 뜨고요. 여기까지는 좋아. 여기까지 좋은데 상제가 쓰레기예요. 개차반 났어요. 예. 개차반 났고요. 상제가 뭐 한 1000만원 하나요? 예. 1500 하나요? 4천원 사놨는데 1000만원 이 정도면은 진짜 안 쳐줘요. 예. 안 쳐주고요. 신나문다급이니까 안 쳐줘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국천왕 3박자 사냥터라면 예를 들어서 뭐 육지거대기도 있죠. 육지거대기도 있는데 여기도 이제 상제도 무난해요. 상제 이렇게 뭐 무난하고요. 2500에서 3000 나오고요. 근데 스펙 좋으신 분들 4000, 3000 후반대까지 뽑는 봤어. 뽑으신 분도 봤어. 상제 경험치. 근데 경험치가 한 6억까지 요즘에. 6억 5억까지. 근데 요즘 6억 5억 까는 걸로 만족이 안 돼. 다른 데서는 악성대기는 막 7억 8억 까는데 못 비벼. 6이 찍어대기. 다 밸런스가 있어요. 여기 레어가 한 3억 2.5 하죠? 태갑이. 아니면 2억에서 2.5 하지. 이게 되게 밸런스가 다 있어, 형님들. 악승 대길에서 진짜 경험치 미친듯이 얻어서 할 거냐, 상체 준수하게 얻을 거, 아예 레어는 개차반 내면서 할 거냐, 아니면 사막기린 상제템 그냥 개차반 내고 그냥 레어템 대박 노릴 거냐, 아니면은 진짜 경험치 이렇게 준수하게 얻을 거냐, 이렇게 있고, 육지거대기는 뭐 경험치 무난하게, 상제 무난하게, 레어템도 무난하게 얻을 거냐. 지국천왕 사냥터가 존나 애매하단 말이야. 지금 차라리 화염꾸러기도 뭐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근데 화염꾸러기를 가자니 다문한테 밀리니까 이게 경쟁력이 없어요. 예. 지국천왕도 화염꾸러기 가능하긴 하거든? 근데 다문한테 밀리니까 뭔가 느낌이 이제 싸하지. 내가 여기서 잡고 있는 게 효율적인가, 과연. 이런 느낌이 좀 있죠. 예. 아싸리 다문이랑 비빌 거면은 진짜 템이 겁나 좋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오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런 삼박자 사냥터 있나요? 뭐 광목천왕 같은 경우는 이미 있어. 괴목이 좀 무난해요. 괴목 같은 경우는. 지금은 그냥 악사가인을 잡으면서 돗절해주면 된다고? 내가 냈다 증장 가서 레어 캐서 돈 많이 벌고 지국 뽑았는데 지국 막상 오니까 레어 캐는 재미가 없어서 레어만 캘 수 있는 곳이면 좋은데 한 6억 7억 이상. 솔직히 레어 캐는 곳이면 그냥 이런 데가 답이지 않아? 뭐 철게리 철게리 한 부대 이 정도는 솔직히 어디 가서 안 꿀리고요. 오히려 다문천왕보다 이제 다문천왕 비빌 수 있는 곳이고, 그리고 이제 뭐 사천왕 애들 진짜 경험치는 진짜 싹 버리고 상제 뭐야 그 시간당 돈벌이나 뭐 레어템도 나오잖아. 사천왕도 이런 식으로 요 두 마리가 딱 무난해 솔직히. 아니면은 뭐 그렇지 아우타 아니면은 뭐 이런 애들 불사 진시황 이런 애들 뭐 이런 건 다문천왕이 유리하긴 한데 굳이 이런 애들 좀 뽑자면 뭐 이런 애들. 철결에 잡으면 본진 다 터진다고? 철결이면 본진 다 터진다고 하시네. 일단은 그러면은 이 형님 걸로 오늘 좀 사냥을 좀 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근데 지국 우와 야! 가능하겠는데? 프랑제인데? 일단 캐릭터 소개를 좀 하도록 할게요. <laughs> 캐릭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태갑투에다가 태요에다가 초상비 공명장 이렇게 있고요. 민첩한 우정반지? 아, 민첩한 우정반지. 일단은 천왕검에다 풀황제입니다. 특성은 10거파. 10거파만은 보스 빠르게 잡겠네. 오히려 보스 잡을 때는 유리할 수도 있어요. 난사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개량의 흥용차. 주박청음도 245입니다. 맹호 234. 김유신 236. 개량된 발사거. 체력 8000에 올지 찍으셨네. 그 다음에 이제 각성내공 있고요. 그 다음에 원화 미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페르난도. 이 텔스팅 이렇게 고대금강 특이하게. 그 다음에 이제 각성 혼돈. 혼돈? 기태 뭐야 이거 태요에다가 태장에다가 악령 갑투 공명신 장창무사 이렇게 있으시고 늑대랑 있으십니다. 이거 증장은 냅다 증장 같다고? 형님 일단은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할게요. 철결이 한 부대. 형님 지금 제가 이렇게 언급한 보스들 있지, 빠르게 잡을 거면은 아니 그냥 단독이 직결로 말씀드릴게.
얘네들 노가다에서 효율 나올 거면은 복명은 필수야. 일단 요거 알고 계세요. 예. 지금 이 조합으로 내가 봤을 때 효율은 솔직히 안 나올 것 같아요. 효율 안 나와요. 예. 것 같아. 이따 보면 아실 거야. 느려요. 클리템 느려요. 차라리 이럴 거면 그냥 두 부대 사냥을 해서 송어인이 나아요. 돈 벌실 거면 송어인이 나아요. 레어템 캐실 거면은 악성대길이나 악성대길 아니면 악사 가인이 답이에요. 단도지기 쪽으로 얘네 셋이 답이야. 얘네 셋. 그러니까 뭐냐면 복명 없어도 효율이 낮은 놈들 얘네 잡는 게 답이에요. 그냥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요게 답이에요. 얘네들 잡을 거면은 복명음 있어야 됩니다. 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옛날 사냥 방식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몹이 올 때까지가 기다렸잖아. 요즘에는 뇌전주 터뜨리고 뇌전주 청룡모 터뜨려서 내가 앞으로 가잖아. 격수를 앞으로 보내잖아. 사막길이는 달라요. 사막길이는 9등급이나 10등급이 같이 껴있기 때문에 기다려야 돼. 올 때까지. 이런 사냥해야 되거든. 사막길이는. 이게 간단해요. 괜히 요즘식으로 사냥하면은 힘들어. 안 먹혀. 죽으면 다시 소환돼. 이거 아, 나도 대녀 소환 잘 못해가지고. 이거 근데 충분히 연습하면 돼. 충분히 연습하면 돼요. 진짜로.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 형님은 지금 템이 좋아서 잡히는 거지 템 안 좋으면 안 잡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잡는 법만 알면은 뭐. 근데 이렇게 해서 사냥하면은 안 답답하나? 나는 이런 식으로 사냥하고 답답해가지고 저도 지국천왕 키울 때 사막길이 안 잡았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하자면 클레타임도 다른 사냥터는 클레타임 보통 기본 18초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잡으면은 기본 20초 넘어가. 엔간하면 진짜 이게 그러니까 남들 15초 컷이나 16초 컷 할 때 이거는 잘 나와야 18초 컷 한단 말이야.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난 이렇게 안 해. 이거 안 잡아. 그래서 그래. 나는 사막길이는 그래서 안 잡았어. 어쨌든 간에 난 개인적으로 사막길이 비추야. 애초에 상제들은 구리고 비추고. 어!
원래 벌써 잡혔어야 돼. 근데 지금 복명음이라 저도 광목으로 10, 빠르면 진짜 16초, 17초, 17초 컷 하거든? 이거 복명 쳤으면 지국은 더 빨리 잡지. 무조건 복명 있어야 돼요. 무조건. 그냥 형님 이거 딱 이거 잡았을 때 느낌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비교를 한번 해봐봐. 다른 지국천왕은 몇 초 컷을 하고 있는지, 대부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잡는지. 무조건 복명음 다 치고 잡으셔. 그래야 효율이 나와. 그래야. 만약에 다른 사람들도 다 20초 컷 이상 잡고 있어. 그럼 그것도 효율이 나오는 거야. 근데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했을 때 여기 잡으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다 15초 컷 한단 말이야. 기본. 아니 기본 아니고 거의 평균 15초 컷 한단 말이야. 15초 풀마란 말이야. 17초 풀마란 말이야. 근데 형이 25초 넘잖아. 20초 넘잖아. 그러면 효율이 안 나는 거지. 복명음 30억 모아야겠네, 상제로. 자, 일단은 간단한 것 같아, 형님. 봐봐봐. 형님이 지금 원하는 사냥터는 내가 봤을, 아까 원하는 사냥터는, 원하는 사냥터를 갈 거면 복명음 있어야 돼. 복명음 있어야 되고, 그니까 복명음은 즉 레어템으로 이어진다고. 레어템을 주는 애들은 체력이 높아서, 체력이 높으니까 복명으로 깎아서 타마저 깎아서 레어템 얻으면 되는 것 같아. 보스모 잡아야지. 그러니까 그냥 지금은 악승대길이랑 악사가인 잡아서 레어 뭐 마음에 안 들어도 이거 잡거나 아니면은 그냥 화구 잡거나 화염꾸러기. 근데 화염꾸러기도 복명음 쳐서 잡는 것 오히려 더 효율적일 수도 있어. 다 끝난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각도철이나 추경부 살 필요 없이 복명부터 사야 돼. 여기서 솔직히 각도철 추경 필요 없어요. 형님 지금 목표가 뭐예요 근데? 아까 악승대길 지금 악승대길 악사 가인 잘 잡으신댔지? 이거 왜 잘 잡는지 알아? 여기서는 탱커 진짜 존나 무의미 없어. 의미가 없어. 뇌전주만 잘 쳐주면 돼. 왜? 어차피 한 방이야 탱커. 탱커 한 방이야. 죽으면 다시 소환해야 돼. 소환물 많으신 분들도 나름 이게 더 유리하긴 하겠지만, 그분들이 더 유리하긴 하겠지만 어차피 그분들도 다시 다 소환해. 죽으면. 악승대길은. 어차피 그냥 다시 소환하면 돼. 탱커 의미가 없고. 레어캐기라고? 레어캘 거면은 지국으로 뭐 철길이 한 부대 아니면 화구인데, 화구 두 부대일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사냥터는 요 정도 추천드리고, 또 만약에 뭐 이 형님 만약에 지국으로 만약에 사천왕 레어캐기 뭐 아니면 또 뭐 불사의 진시황 뭐 이런 애들 있잖아. 아우타 이런 애들 잡으실 거면 얘네들 다 복명 필요해. 다 체력 60만 100만이니까. 무조건 복명음이야. 그럼 무조건 복명음이야. 대만 여자 탱커 뭐 어디 클래스 어디 안 가니까. 그럼 말고야. 풀황제 팔고 고담 간 다음에 복명 주자 맞출까? 솔직히 그것도 어떻게 보면 형님한테 형님한테 지금 형님이 하고 싶은 하고 싶은 루트의 최적 속도의 방향은 맞는데, 프랑스 저는 안 팔아요. 저 같으면 안 팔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템을, 그러니까 이거는 내 개인적인 성향이야, 성향. 나는 내 템을 팔면서까지 그렇게 안 해. 근데 형님이 하고 싶으면 하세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내 템, 내가 맞춘 템을 팔면서까지 뭘 이렇게 안 해. 그냥 가지고 있고 이걸로 불릴 생각을 해, 나 같으면. 이걸로 불려서 이렇게 추가하는 식으로 가지. 나라면 바로 판다고? 이거는 약간 성향 차이인 것 같아. 형님이 팔아서 이게 현명하다 생각하면은 하세요. 물론 형님이 하고 싶은 이걸 팔아서 가는 건 형님이 최적의 루트는 맞아요. 스피드하게 갈 수 있어요. 이거 팔고 복명을 맞추고 고담태세 맞춰서 가는 게 형님 선택이 어떻게 보면 제일 빠른 루트는 맞아요. 근데 저는 제 성향에 제 의견을 넣어서 의견을 반영을 해서 대답을 드리면 비추를 드리는 거야. 이거는 상담자에 따라 대답이 틀리겠죠.
콜라봉, 5개 봉갑습니다. 시반상은 그렇게 맘에 안 들었냐?
자, 예, 형님 이렇게 됐고 질문 있으십니까? 예. 질문 없어 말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즐거운 거상 되세요. 감사합니다.
It's delicious.